맛없는 짬뽕 슈퍼피플이 서비스 종료를 결정했습니다. 크로우즈와 손잡고 퇴장하게 된 셈인데 슈퍼피플도 정식 출시를 하고 약 1년가량을 채웠네요. 저는 예견된 결말이라고 봅니다. 타 게임의 요소를 섞기만 해 자신만의 맛이 없었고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발전한 배틀로얄의 흐름을 역행했기 때문이에요. 물론 역행해도 재미만 있으면 만사 오케이지만 매력으로 내세운 시스템이 복잡함과 불합리함을 유발했고 결국 패치를 통해 그 매력을 개선 및 삭제하며 더더욱 무맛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듣자 하니 운영도 상당히 미흡했다고 하더라고요. 엄청난 비용을 마케팅에 소모해 수만 명의 동접자를 기록하기도 했지만 일장춘몽에 지나지 않게 됐습니다. 그래도 게임 자체가 아주 못 만들어서 에이 하지도 못하겠다 이런 건 전혀 아니어서 문제되는 건 손보고 매력을 쌓았다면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도 있었다고 보는데 네, 결국 그러지 못했네요. 슈퍼피플, 크로우즈와 같이 비판해 오면서 정말 많은 욕을 먹었는데 이제 이 게임도 당당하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슈퍼피플, 맛없는 짬뽕이라니까요. 배틀로얄은 스피디하게 단순하게 변화해 왔어요. 묵직한 맛의 배그가 배틀로얄의 대중화를 이끌었고 경쾌한 맛을 갖춘 에이펙스 레전드가 뒤를 이었으며 캐주얼함 뒤에 숨은 속도감과 건설의 매력으로 내세운 포트나이트가 한자리를 꿰찼고 묵직함은 살리되 시스템을 간소화한 캐주얼한 콜 오브 듀티 워존으로 계보가 이어졌죠. 그런데 슈퍼피플은 이걸 정반대로 했어요. 물론 역행해도 잘 만들고 맛있으면 문제가 안 되지만 문제는 이 게임 저 게임에서 가져와 섞으면 잘 되겠지? 딱 이렇게 만든 느낌이 난다는 겁니다. 맵 설계와 파밍 시스템은 배틀그라운드, 제작 시스템 이터널 리턴의 것을 가져왔고 지금은 삭제된 워존 같은 인트로, 에이펙스 레전드가 떠오르는 여러 스킬들까지 어디서 많이 본 것들이 연상돼요. 게다가 초창기엔 배틀그라운드 UI, 구급 상자 및 붕대, 스태미나 아이템 등의 항목, 심지어 단축키와 등장하는 총기 및 이름이 배그와 대부분 겹쳐 배그를 떠올리게 해 표절에 가까운 수준이었습니다. 물론 익숙한 것들이기에 적응에 도움을 준다고 볼 수도 있지만 새로운 게임에서 익숙한 맛이 너무 많이 난다면 이는 마이너스 요소가 되죠. 예전에 이런 말씀을 드리니까 그러면 아이템 이름이 48식 보총이라도 돼야 하냐, 손쇠뇌라고 해야 하냐 하시더라고요. 이는 표절 관련한 도의적 문제와 게임의 이미지 차원에서 말씀드렸는데 네, 슈퍼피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출발부터 불안했던 슈퍼피플입니다. 나아가 복잡한 시스템은 밸런스 문제를 야기시켰어요. 총기와 방어구의 등급이 존재하는데 이에 따른 성능 격차가 너무 심해서 아이템 수급에 따라 혹은 총수 스톤에 따라 유불리가 갈렸습니다.
그래서 부활을 하더라도 격차를 따라잡는 게 어려워 랭커드에선 아군을 살리기보단 파밍에 집중하는 기현상이 흔하기도 했죠. 또한 캐릭터 레벨에 따라 패시브 혹은 액티브 스킬이 생기고 기본적인 스탯이 향상되는 레벨 시스템이 존재했는데, 이 레벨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올라가기도 하지만 파밍으로는 캡슐로 올릴 수 있었기에 파밍운에 따른 격차가 더 심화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 구축되어 있었습니다. 대격변 패치 이후로 완화되긴 했지만 저는 경쟁 게임에 유불리가 있다는 것 자체가 에러라고 봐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자면 초보자가 고수를 때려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되어준다고 할 수 있겠지만, 경쟁 게임에선 선공이나 지형에 따른 유불리로 기회가 생겨야지 단순 운으로 인한 성능 차이가 곧 기회라면 실력이 비슷한 경우엔 아이템이 곧 승패를 결정하기에 이 부분에선 일말의 커버도 못 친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매칭 밸런스와 전략을 성능이 뭉개버리는 셈이 되니까요. 결국 문제를 인지했는지 대격변 패치를 통해 모든 클래스의 슬라이딩 추가, 이속과 파쿠르 속도 증가, 낙하 delay 감소, 긴 파밍을 유도한 제작 시스템, 지나치게 많았던 스킬의 개수와 레벨을 줄이는 등 속도감을 저해하는 요소를 삭제 및 개편해 파밍 시간도 줄어들었고 스킬의 활용도가 올라가 변수 창출이 더 원활해져 이제야 게임에 걸맞는 속도감이 생기게 됐어요. 하지만 문제는 특징으로 내세운 점을 스스로 없앤 셈이 되어서 더더욱 이렇다 할 특징이 없는 게임이 되었고, 무엇보다 완성도 측면에서 여전히 부족했습니다. 왜냐면 애초에 슈퍼피플은 짜임새가 좋은 게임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특히 매력으로 내세운 클래스 간의 밸런스가 말이 아니었는데 어떤 건 예상치 못하게 강한 딜을 순간적으로 넣어 대처가 안 되기도, 어떤 건 아예 시야를 가려버려 대응조차 못하게 만들기도, 어떤 건 시야 상관없이 오브젝트를 뚫고 들어와 속수무책이 되어 확실한 이동기가 있는 클래스가 아니면 피할 수가 없습니다. 아, 물론 네가 게임을 못해서 그런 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맞아요. 저 게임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 그러나 스피디한 배틀로얄의 표본 에이펙스 레전드를 보면 스킬들이 대부분 유틸리티라는 점과 공격 스킬에 delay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 상대의 스킬에 대응할 여지를 줌과 동시에 빠른 플레이가 가능해지고 그것이 곧 컨셉과 잘 맞아떨어질 뿐더러 결국 에임이 승패에 주요하게 작용하도록 유도할 수 있기 때문이죠. 에이펙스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공격 스킬은 진형 붕괴의 목적이 더 크다는 걸 느껴보셨을 겁니다. 반면 슈퍼피플은 클래스 간의 개성이 너무 강한 탓에 카운터 및 회피가 쉽지 않아 싸움에 휘말리면 피할 수가 없었어요. 게다가 TTK가 짧아서 더 두드러졌고요. 심지어 커스터마이징을 해놓으면 클래스 분간이 안 되는 문제도 있었습니다. 즉 모든 부분에서 밸런스가 어긋나 있어요. 정말 배그의 스킬만 얹은 느낌입니다. 이렇게 게임의 모든 부분이 매력을 갖지 못하니 결국 남은 건 평범한 그래픽과 평범한 게임성뿐 살아남을 수가 없겠죠. 현재 참고할 수 있는 배틀로얄 교보재들이 수두룩 빽빽해 수준급 완성도를 갖출 수 있었지만 그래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도 자명한 사실이었지만 그러지 못했다는 건 매우 의아합니다. 슈퍼피플은 다른 게임을 반면교사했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그냥 쓰까한 느낌이지. 개발비로 1,000억 이상을 썼다는데 대부분의 돈을 마케팅에 할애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끝으로 시대에 맞지 않는 BM으로 욕 엄청 먹었죠. 이것도 크로우즈와 비슷한 결이라고 생각하는데 구시대적인 안일한 생각의 연장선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바에서 지긋지긋하게 경험한 캡슐 시스템을 그대로 옮겨왔는데 요즘 게임들 장사 그렇게 안 해요. 게이머들이 환멸하는 방식이니까요. 그런데 그걸 도입했다는 것, 심지어 영상에선 슈퍼 솔저분들이 기다려온 상점이라며 포장을 했다는 것, 과거의 영광에 머물러 있다고 밖엔 생각이 안 듭니다. 아, 그래도 물론 이 캡슐 시스템은 이후에 완전 바뀌어서 되려 혜자가 되었다는 건 칭찬해요. 캐릭터랑 옷도 기가 막히게 잘 뽑는 것도 인정해요. 이건 다른 나라에서 흉내도 못 낼 정도야, 진짜로. 근데 패스는 의외로 구성이 좀 빈약해서 안 칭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슈퍼피플의 마지막을 함께 해봤습니다. 슈퍼피플, 저번 영상에서 자신만의 무언가가 여전히 보이지 않는다, 앞날이 많이 힘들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결국 서비스 종료로 이어졌네요. 저는 예상된 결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애초에 타 배틀로얄의 요소를 합쳐놓은 것에 그쳐 참신하지도 새롭지도 않았기에 그 위에 자신만의 매력을 얹어야 했지만 그러지 못했기 때문이죠. 끝으로 슈퍼피플, 이쁜 캐릭터 클립으로 남겨 잘 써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슈퍼피플도 크로우즈와 같이 네이버 카페에 초대가 왔어요. 그것도 동시에. 왜 했을까? 네, 오늘은 이렇게 예견된 실패, 슈퍼피플의 마지막을 함께 해봤습니다.
They say, dance the night away when nobody's awake. I'll be the last to stay.